나의 형제들아, 이런 연유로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인하여 율법에는 죽었나니 이는 너희로 다른 사람 즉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신 그와 혼인하게 하려는 것이요 그리하여 우리로 하나님께 열매를 맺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육신 안에 있었을 때에는 죄들의 정욕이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지체 속에서 역사하여 사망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나 이제는 우리가 붙잡혔던 것에서 죽었으므로 율법에서부터 구제되었음이니 우리가 영의 새로움으로 섬길 것이요 본문의 낡은 것으로 섬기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아까 무슨 암기하고 외우고 한 그런 것을 섬기지 않는다고. 영의 새로움으로 섬긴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 있다 그래요. 이런 사람들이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혼이 계속 육신이 원하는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은 열매가 없어요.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이 땅을 사는 동안 아무런 열매 없이 그냥 사는 거예요. 그리고 혼은 지옥에는 가지 않지만 계속 죄를 지으면 이제 예수님께서 질투하시는 거예요. 간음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예수님과 이게 새 사람과 동행해야지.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양 듣고. 근데 그건 하지 않아요. 계속 과거에 즐기던 것을 계속 따라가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온전히 관계를 원만히 유지하는 사람이 영과 진리로 온 마음으로 경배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에프라임아, 내가 어찌 너를 포기하겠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어찌 너를 내어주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 같이 만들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스보임 같이 두겠느냐? 아드마 스보임 이것은 동성연애를 하던 소돔성 주변에 있던 성읍들이에요. 내 마음이 내 안에서 돌아서서 내 마음의 돌이킴이 모두 불붙는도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불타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애타 하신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그런 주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신다고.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어느 정도 그러시냐 하면 여기 몇 구절 내가 적어놨어요. 예수께서 우시더라. 그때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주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보라고 하더라. 단순히 나사로에 대해서 우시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기해버려요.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그랬는데 포기해요. 예수님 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영적 수술을 다 끝냈어요. 이게 예수님의 피예요. 혼과 몸을 잘라내는 영적인 수술을 했어요. 그럼 하나님께 경배해야 되는데 포기해요. 뭐 하다 인생이 힘들어. 당연히 힘들죠. 이게 마귀가 장악했는데 여러분이 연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시험을 허락해요. 힘들어요. 그게 포기해버려요. 그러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 안타까운 마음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성경의 하나님과 다른 이단 사이비 종교가 믿는 하나님의 차이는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균형 잡혀 계세요. 그러니까 완벽한 사랑, 완벽한 공의, 완벽한 거룩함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시니. 여러분 경배 드리는 거 포기하고 가버리실래요? 세상으로? 그럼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맛보실 거예요. 만일 네가 그분의 선하심에 머물며 그 선하심이 너에게 있을 것이나 그렇지 아니하면 너도 꺾이리라. 유대인들도 꺾였어요. 참 올리브나무 가지들도. 그 시대는 하나님을 보지 못해요. 대환란을 통해서 민족적으로 회심하고 나서야 보여요. 근데만 여러분들이 아이고 그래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이러면서 세상으로 나가요. 다리를 하나 세상 걸치고 반쯤 여기 걸치고 살아요. 어느 날 키질이 들어와요. 이렇게 그냥 날아가 버리고 없어요. 그렇게 신실했는데 싹 바꿔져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여러분 자신을 되돌아보고 선하심과 준엄하심이 어떤 건지를 정확히 알고 주의해야 하는 거예요. 창세기 육 장 육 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 마음이 비통했어요. 만약에 성령께서 계속 찔림을 줘야 그 죄야 짓지 마 하지 마 그건 안 돼. 계속 거부해. 그럼 하나님께서 마음이 비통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백 배, 천 배, 만 배, 수억 배 확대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이 불에 타요. 애가 달았어. 제가 어릴 때 할머니가 저한테 하는 말이, 난 그때 무슨 말인지 의미를 몰랐어요. 나이가 좀 들고 나니까 알겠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 불쌍한 마음이 교차되어 있으니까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애가 타는 거예요. 얘는 말을 못 알아듣고 지 마음대로 살아요. 하나님도 그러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계적인 포스가 아니에요.
파고도 아니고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 구속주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너를 유익하게 가르치고 네가 가야 할 길로 너를 인도한 주 너의 하나님이라. 오 너는 내 계명들에 경청했어야 했도다. 그랬더라면 내 화평이 강 같았을 것이요 내 의가 바다의 파도 같았을 것이며. 이것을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적용하는 거예요. 만약에 포기하고 가버렸어요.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아요. 이제 그냥 종교인으로 살래. 뭐 전도지를 나눠주고 아유 귀찮아. 주일 앉아있다가 돈이나 내고 오면 되지. 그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슬퍼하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았어야 했도다. 그랬더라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사치를 채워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런 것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여기 조금 이렇게 깎이면 좋을 텐데 내가 닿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베풀어 주시는 기쁨과 평강 속에 살게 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녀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똑같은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모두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은혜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살 수 없어요. 영적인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골리앗 같은 마귀의 세력에게 우리가 포위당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들의 이마를 치겠어요? 우리가 우리도 살기 힘든데 어떻게 치겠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해야 합니다. 우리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거니와 부요하신 분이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된 것은 그 가난함으로 인하여 너희를 부유하게 되도록 하심이라. 여러분 뭐가 제일 부유해요? 영원한 생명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가장 부유한 사람 여러분들이에요. 새 예루살렘 도성 생각하면서 여러분 집에 꾸며진 그것만 하더라도 사람은 그 값을 여기서 측정할 수가 없어요. 지금의 화폐 기준으로는 부유하신 분인데 그 모든 걸 가지신 우주의 창조주가 여러분을 위해서 당하신 그 고난, 그것을 통해서 주고자 하는 은혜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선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신다고요. 애가 닳는다고요. 골방에 나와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고. 거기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리스도인. 그 하나님을 진짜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때론 친구처럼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